자, 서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묻고 대답하는 시간입니다. 최대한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전화번호, 사이즈, 이상형이 뭐냐?
각자의 파트너한테 원하는 모습을 연출해 그걸 촬영하면 됩니다.
원하는 모습?
원하는 대로? 바람둥이잖아요. 진짜 나나를 좋아한다면 정말 나나만 좋아하든가. 그래서 한 여자만 사랑하는 순정파로 연출해봤어요.
노래 정말 잘하잖아. 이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걸 다 갖고 있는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면 자신감. 모르긴 몰라도 엘튼 존이 바람둥이였을걸? 음악은 연애다. 실례합니다. 고성방가로 신고가 접수되어 당신을 체포합니다. 왼쪽 먼저.
얘들아, 진짜 똑바로 하자, 어? 붙고! 커플 댄스의 기본은 눈빛 교환. 빨리 서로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봐봐. 빨리. 손 잡고 허리 붙이고. 안아.
I'm flying! I'm flying!
Near, far, wherever you are, I believe that the heart does go on. Once more, you're all Open the door and you're here in my heart, and my heart will go on and on.
아, 이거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바꿔서.
바꾸긴 뭘 바꿔. 나나야, 연습은 그냥 너랑 하면 안 될까? 내가 오디션 때는 최대한 이 비위를 버려볼게. 몰입이 안 돼.
그럼 내가 좀 더 여자 목소리로 해볼까?
바꾼다고 달라지니?
이게 최선이야. 내 말만 믿어. Ready, action!
I'm flying! I'm flying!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고백하는 것만큼 달콤하고 아름다운 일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프로포즈가 성공하는 것은 아니죠. 과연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